우리가 고말기의 시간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까지 살펴보았고, 오늘 본문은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흘 만에 살아나셨을 때 여인들을 통하여 첫 부활을 목격하게 하고 그 여인들의 증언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부활의 소식이 전해지고, 이러는 과정에서 여인들의 반응과 그리고 제자들의 반응들을 비교해 놓은 본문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 본문을 통하여서 여인들은 어떻게 부활을 확신하고 이 부활을 제자들에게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게 되었는지 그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되짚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팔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예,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여기서 이제 기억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다른 대부분의 번역본에서는 이 회상으로 번역하기로 합니다. 기억을 해냈다는 것이고 돌아보았다는 것이죠. 생각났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그 내용은 무엇이냐면 칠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고 사흘 만에 살아나게 될 거다라는 말씀을 기억했다고 설명을 해주고, 육 절에서는 이 칠 절의 말씀을 갈릴리에 계실 때 하셨다 이렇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아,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셨을 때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죽으시던 그 시점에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에 예수님이 안장되는 것까지 확인을 하고, 그날 저녁에 안식일이 시작되기 전에 예수님의 시신에 바를 향품들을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식일이 지나서 그 다음날 주일 새벽에 이 준비한 향품을 예수님의 몸에 발라드리기 위하여서 봐두었던 예수님이 묻히신 무덤에 갔는데, 아니 이거 웬, 웬일인가요? 무덤의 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어, 무덤 안으로 들어가서 보니까 빈 무덤이더라 이 말이에요. 빈 무덤을 보고 망연자실하고 있을 때 갑자기 홀연하게 두 사람의 빛나는 천사가 등장을 해서 왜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이렇게 얘기하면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고 육 절에 증거하죠. 이제 그러면서 그렇게 증거하면서 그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는 말씀만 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하셨던 말씀을 기억해봐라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칠 절에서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설명을 해주고 다시 되짚어주고, 그리고 팔 절에서 이 여인들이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생각을 해낸 겁니다.
그리고 나서 주저하지 않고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달려가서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 라고 선포한 겁니다. 자, 그러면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인들이 그렇게 천사의 말을 듣고 빈 무덤을 확인하고 천사의 말을 듣고 제자들에게 달려가 가지고 어떻게 얘기했을까요? 제가 다 설명해 드렸잖아요. <laughs> 어떻게 얘기했을까요? 아니, 예수님 살아나셨다 이 말씀만 했을까요? 아니죠. 빈 무덤이 빈 무덤, 예수님 살아나고 무덤에 예수님 없으세요, 이 말만 했은 게 아니죠. 어떤 말까지 했을까요? 천사들이 한 말. 어쩌면 부활 기사에서 우리가 간과할 수 있는 건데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부활의 첫 증인이 되었다고 흔히 알고 있는 이 여인들은 살아나신 예수님 모습 보았습니까? 보지 못했습니까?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부활의 증인이 된 겁니다. 어떻게 부활의 증인이 된 거죠? 천사들이 들려주는 말을 듣고, 팔 절이 중요하다니까요. 그 예수님이 예전에 하셨던 말씀이 기억나서. 그럼 여기서 기억났다는 말, 회상했다는 말은 무엇과 동격이 되냐면 그때 예수님이 해주셨던 말씀을 지금 믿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 말도 안 돼. 이건 상식적이지 않아. 이게 도대체 될 법한 일인가? 라는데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맞구나, 실제구나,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여인들의 증인을 들었던 제자들의 반응을 볼까요? 십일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 사도들은 어쨌다고요? 어, 왜 믿지 않았죠? 허탄한 말로 들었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이 허탄한 말은 어, 제가 준 성경 구절이 아닌데 옆에 뭐라고 써 있는데 별표 딱 해놓고 허탄이라고 번역된 단어는요, 어처구니 없는 말, 이렇게 번역도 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여인들이 와서 예수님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우리에게 해주셨던 말씀 기억해봐라. 그런데 그 말씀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제사장들에게 고난을 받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 말씀을 따라 천사들이 우리에게 들려줬어요. 우리가 직접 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살아나셨습니다. 이렇게 여인들이 와갖고 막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아멘 안 하신 성도님들 딱 그 반응이에요. 제자들 딱 그 반응이라고. 말도 안 돼. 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 어처구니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 차이가 뭘까요? 기억입니다.
기억, 회상, 회상. 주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나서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내 안에서 어? 그 말씀이 진짜였구나. 이게 믿음이 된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는요, 우리가 이렇게 잘 믿기지 못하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오래 하니까 매우 자연스럽고 뭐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지만 성경은 딱 펼치자마자 우리를 코웃음치게 하는 이야기부터 시작이 돼요. 그게 뭐죠? 창조잖아요. 창조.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아무도 안 하시잖아요, 지금. 다시 우리 이러면 부끄러운 거예요. 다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요. 우리 이렇게 믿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얘기했지만 방금 웃으신 분 허탄하게 들린 거예요. <laughs> 아니, 그러지 않아요. 제가, 제가 그렇게 그러는 건 아니에요. 잘 들으세요. 우리는 신앙생활 처음 할 때, 저도 그랬지만 교회에 가서 얘기를 들었을 때 웃긴다. 어떻게 세상을 창조해? 그런데 여러분, 창조 얘기뿐만 그런가요? 아니에요. 출애굽기 가보세요. 더 믿지 못할 일이 있습니다. 바다가 갈라졌다네요. 아유, 그 믿을만해요, 여러분? 아니, 학습된 아멘 하지 마세요. <laughs> 믿음의 아멘 해보세요. 여러분, 그게 믿겨집니까? 아니, 사실 이게 굉장히 우리한테는 도전되는 이야기거든요. 자, 그런데 이렇게 믿음으로 아멘 하시는 분이 계시고 어떤 분들은 아직 그게 믿기지가 않은 분들이 있다는 거죠. 이게 차이가 뭘까요? 그게 말씀이 우리 안에서 확증이 되고 점검이 되고 기억이 나고 회상이 되어서 야, 그래, 그 말씀이 이런 말씀이었구나 라고 거쳐오는 말씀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일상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게 되고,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그 하나님이시라면 그래, 그것도 하실 수 있겠구나 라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처음 나오고 신앙생활을 처음 할 때부터, 아, 나는 날, 어, 교회 처음 다닐 때부터, 하나님 처음 믿을 때부터 창조가 믿어졌어요? 아, 그럴 수도 있죠. 그러나 대개 그렇지 않습니다. 나도 모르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처음에 어, 이거 뭐야 라고 했던 게, 야, 대체나 그럴 수 있겠구나. 내 삶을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이시라면 야, 그거 가능하겠구나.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럼 우리가 부활의 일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 부활의 첫 증인들은 놀랍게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녀들은 믿었어요.
그런데 그러면 그 상황을 한번 되짚어 볼까요? 갈릴리에서 처음 이 말씀을 하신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요, 누가복음 구 장에 기록된 이야기인데 오병이어의 기적이 끝나고 나서 사람들이 흥분하기 시작하니까 예수님이 제자들만 따로 모아가지고 유대인 땅에서 이방인 땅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약 한 삼 개월 동안 이 갈릴리 지역을 떠나 계셨어요. 왜요? 그 흥분된 유대인들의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자 하는 분위기를 잠식시키려고요. 그 뜻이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그거 하려고 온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삼 개월 동안 이방인 땅으로 갔을 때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야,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니? 이렇게 물어본 유명한 이야기가 펼쳐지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아이고 뭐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선지자라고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예수님이 그럼 너희들은? 이렇게 물어봤을 때 베드로가 제자들의 공통된 마음을 대표해서 아우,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백을 들으시는 예수님이 너무 기쁘셔가지고 야, 그 고백은 네가 네 지식으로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너한테 하게 하신 거다, 이렇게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바로 하신 말씀이 뭐냐? 나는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지도자들에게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될 것이다. 그리고 사흘 만에 살아날 거다. 이 얘기를 처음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이야기는 일 차 수신자가 누구예요? 제자들이에요. 그러면 여인들은 그 자리에서 어떻게 들었다는 얘기일까요? 아주 그 정갈 모여가지고 교실에 모여가지고 강의듯이 집중된 환경에서 들었을까요? 사실 여러분, 여기에 기록된 여인들은요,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기기 위해 동행했던 여인들입니다. 먹을 거 준비해주고 잠자리 보살펴주고 어, 이렇게 사역하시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이런저런 그 수종을 들었던 여인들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그 여인들 가운데 제자들이 그렇게 예수님과 대화하는 것들을 들었을 때 뭐 그, 그 막달라 마리아 동생 마리아처럼 뭐예요? 예수님 발 앞에 딱 앉아갖고 앉은 여인들이 그때 당시엔 없었어요. 왜? 있었다면 그런 기록이 남아있을 수 있겠죠. 모두가 다 그 여인들은 귓등으로 들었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셨어요? 제대로 들은 게 아니라 좀 떨어져서 듣거나 뭔 일 하다가 듣거나 좀 스쳐가지고 듣거나 이런 상황에서 들었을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그 여인들은 그 빈 무덤 앞에서 천사들이 그 말씀 기억해 보세요 라고 했을 때 그 말씀을 하나같이 어떻게 했어요? 기억해냈어요. 근데 제자들은 바로 발 앞에 들었어요, 이 얘기를. 그런데 기억을 못합니다. 왜 그랬을까?
그래서 예수님이 수난기사에 대하여 누가는 총 세 번 언급하는데 그 세 번 언급할 때마다 이런 제자들의 반응을 놓치지 않고 기록해 놓았습니다. 구 장 사십오 절 우리 한번 읽어보실까요? 구 장 사십오 절 시작. 네, 띄워주세요. 시작. 네, 띄워주세요. 시작. 예. 깨닫지 못해서 숨겨졌다고 구 장 사십오 절에서 기록하고 십팔 장 삼십사 절에서는 그 말씀이 감추어져서 잘 몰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들어도 무슨 말인지를 받아들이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럼 왜 받아들이지 못했느냐? 그것은요, 예수님에 대한 관심, 예수님께로부터 듣고 싶은 말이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원하는 말씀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에서도 그걸 받아들이지 못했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방금 하신 말씀은 방금 하신 말씀은 자기들이 생각했던 예수님의 모습과 전혀 다른 모습이기 때문에 충격만 받은 거예요. 이거 말도 안 되는 거라고 그냥 여겨버린 거죠. 그래서 여인들이 부활한 그 아침에 천사의 증언을 듣고 빈 무덤을 목격하고 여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들은 기억난 말씀, 기억나는 말씀을 의지해서 야, 정말 우리 주님 그 말씀대로 살아나셨구나 라고 하는 믿음으로 달려와서 흥분되고 감격되고 주저함 없이 예수님 살아나셨어요. 갈릴리에서 말씀하신 그대로 그 말씀이 이루어졌어요 라고 이야기할 때 제자들은 야, 말이 되는 소리 해라 이 얘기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이쯤에서 돌아보아야 합니다. 왜요? 우리의 신앙도 어쩌면 여인들과 같은 모습일 수도 있고 제자들과 같은 모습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부활은요 이천 년 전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 예수님의 부활, 이천여 년 전에 일어난 그 부활은 성경의 기록에 따르면 무엇을 바라보게 하냐면 아직 성경에서 이루어지지 않은 유일한 한 가지 예고된 사건, 무엇을 바라보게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바라보게 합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에 그 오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때 부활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부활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여 년 전에 일어난 부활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에 대한 재림에 대한 믿음도 그때 일어날 우리의 부활도 바라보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바라볼 수 있게 하는 차이가 뭐냐? 기억나는 말씀.
기억해야 할 말씀, 그 말씀이 다시 오실 주님을 실제로 바라보게 하고 그때 일어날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증거로 보여주신 자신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 될 것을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일 년에 한 번 부활주를 지키는 우리의 부활의 마음, 어떤 마음이어야 될까요? 여러분, 부활주일 달걀 먹는 날 아닙니다. 부활주일 찬양대 몇 달간 연습하셔서 칸타타 하는 날 아닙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이 부활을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기억나셔야 해요. 마음에 솟아나야 돼요. 왜요? 그 말씀이 우리의 궁극적인 구원을 완성해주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바라보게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기억나게 하시는 말씀을 차곡차곡 쌓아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쌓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묵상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매일 보내드리는 묵상 잘 받아보고 계시죠? 안 받아보고 계시나요? 그런데 겁나게 길죠. 그래서 읽기조차 겁나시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나는만 읽으시라고. 근데 나는도 지금 뭔 말인지 모르시는 분이 삼분의 이예요. 지금 딱 표정을 보니까. 우리 목자님들 조금 분발해 주세요. 부, 부지런히 뿌려주세요. 이 나는도 길어가지고, 아, 목사님 왜 쓸데없이 이렇게 길게 하셨나. 그러면 나는 밑에 별표로 된 부분만 읽으세요. 근데 그것도 길다. 그럼 제일 마지막 쫙 내려서 기도만 읽으세요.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 그렇게 묵상한 말씀을 처음에는 기도문만 읽었지만, 아, 그럼 성령께서 궁금해할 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위에 조금 더 읽어보고 조금 더 궁금해 보면, 제가 사실 이렇게 길게 정리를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한국교회 성도들은요, 말씀을 너무 자기 마음대로 읽어요. 그러시죠? 아유, 솔직히 인정하세요. 그냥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읽거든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냥 읽어버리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말씀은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보는 대로 읽으면요, 제자들과 똑같은 상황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면 말씀이 기억이 안 나요. 내가 바라는 게 아니면 그 말씀이 내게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원하는 말씀대로 받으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대로 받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것이 쌓이고 쌓이잖아요.
내 일상에서 그 말씀이 필요할 때 기억나게 돼 있는 거예요. 생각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났을 때 그 말씀을 의지하고 그래, 이 말씀이 맞구나 라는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그런 믿음이 생겼을 때 이 말씀으로 살아내고 이 말씀을 증거하는 담대한 증언과 증인의 걸음을 걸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에 그런 쌓여있는 말씀이 없어요. 기억나야 할 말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고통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염려가 되는 상황, 불안한 상황, 이 모든 상황에 직면했을 때 그냥 불안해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안에 기억나는 말씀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제자들은 그 충격에, 그 절망에, 그 답답함에, 그 암울함에 어찌할 바를 몰랐어요. 예수님이 그러지 않으실 거라고만 생각을 했어요. 자기들이 원하는 예수님은 이 로마 제국을 무너뜨리고 이스라엘을 다시 다윗의 영광처럼 회복할 그 예수님으로만 보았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가장 저주받은 죽음으로 죽었다는 그 사실에, 그 충격에 헤어나오질 못했어요. 그런데 여인들은 가장 먼저 헤어나옵니다. 어떻게 헤어나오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나서, 기억이 나서 헤어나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이 부활의 아침에 그런 기억나야 할 말씀, 기억나는 말씀을 일상에서 차곡차곡 쌓아가는 그런 결심을 해보시기를 축원합니다. 한 땀 한 땀 말씀을 집어넣으시고 차근차근 그 말씀을 쌓아놓으셔서 우리의 일상에서 이 말씀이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깨우쳐 역사할 그 순간에 나를 지탱해 줄 말씀이 없어서 여전히 불안해하고, 내가 붙잡아야 할 말씀이 생각나지 않아서 여전히 슬퍼하고 여전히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충분히 어렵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세상적인 환경에 직면하더라도 신기하게도 내 마음속에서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는 말씀 한마디가 떠올라서 그것이 우리의 삶의 힘이 되고 희망이 되어져서 그 좌절할 순간에 좌절이 결론이 되는 게 아니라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부활의 능력을 맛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 부활의 능력을 맛보았을 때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의 부활이 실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은혜로 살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